오늘은 제가 저의 추억의 브랜드인 mrk 문구 하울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제가 저번에 이제 풀셋으로 문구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구매했습니다. 어, 여기에 인형 세트도 있어가지고 너무 기다렸었거든요. 그다음에 여기 박스에 이렇게 나와 있는 이 친구가 콩콩이라는 친구거든요. 근데 이거 박스 자체에 이렇게 너무 귀엽게 그려져 있어가지고 이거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눕혀놨어요. 엄청 귀엽죠? 그러면 지금부터 이 박스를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뜯어봤고, 제가 이게 높아가지고 제 거치대가 이렇게 안 보이고 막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제가 손으로 들고 왔어요. 여기를, 헉! 어, 귀엽다. 여기에, 아, 귀여워. 이 키링 친구랑 그 다음에 이 인형 친구 이렇게 일단 들어가 있어요. 사실 얘 때문에 전체 세트를 구매를 한 거거든요. 아, 너무 귀엽다. 그러면 얼른 하나씩 얘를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안에 또 박스가 들어가 있어서 또 뜯고 있어요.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려가지고 목 상태가 평소보다 사실 많이 안 좋거든요. 그래서 좀 들으실 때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아, 이게 딱 감기가 옮아가지고 제가 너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어요. 음. 음, 귀엽다. 완전 카세트 테이프네. 음. 자, 이렇게 뜯어봤는데 이게 구성이 편선지 세트, 이 매거진 세트가 하나가 있고, 여기 보이는 인형, 그 다음에 키링, 그 다음에 요게 다이어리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예전에도 제가 이거를 사서 아마 언박싱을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편선지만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잡지가 들어갔다고 해가지고 얘를 구매를 했어요. 근데 통이 너무 예쁜데요? 음, 완전 예쁘다. 이렇게 여는 거구나. 얘가 저의 진짜 추억의 캐릭터거든요. 저의 아마 나이가 비슷하신 분들은 공감을 하실 텐데 편지 쓰기가 좀 유행이었어요. 아니면 저희 동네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요런 게 좀 많이 나오면서 편지 쓰기가 유행이었고 이 캐릭터들이 엄청 인기였습니다. 얘는 콩콩이라는 친구예요. 엄청 귀엽죠? 그래서 얘는 이거는 작은 거울이에요. 이거 아까워서 써줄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엄청 귀엽다. 얘가 발렌이라는 친구입니다. 엄청 귀엽죠?
얘가 아까 이 키링, 이 친구랑 이렇게 같아요. 어, 너무 귀여운데? 얘는 이렇게 잡지로 나왔어요. 예전에는 이렇게 잡지로 돼 있었고 이 맨 뒤에였나? 아마 그 편선지가 이렇게 붙어 있었는데 이거를 그래서 막 사서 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추억이 담긴 아주 귀여운 잡지입니다. 이렇게 잡지를 먼저 들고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예전에 잡지를 좋아했던 분이 계시면 모르겠는데 이렇게 막 미리 이렇게 막 적혀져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크게 뭔가 메인 캐릭터들이 있었거든요. 너무 귀엽죠? 그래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여기 너무 슬프게 마지막 회로 돼 있어요. 이제는 이게 이제 매거진을 만드는 마지막인지 모르겠는데 저는 계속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번에 이거 보물찾기를 진짜 할 수 있더라고요. 진짜 이거를 응모할 수 있는 기간도 따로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요것도 뭔가 옛날 감성이에요. 함께일 땐 몰랐다. 소중함도 허전함도 느끼지 못했다. 너무 귀엽다. 진짜 약간 엄청 옛날 감성. 아, 귀엽다. 이런 거였어요. 아, 너무 진짜 잘 만드셨는데? mrk 프로그램 이렇게 해서 티비 방영 그것처럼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아, 이런 거. 책 속에 숨겨진 보물을 찾아라. 그래서 이거를 찾아가지고 여기다가 진짜 엽서를 보내는 거예요. 이거 진짜 보낼 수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너무 귀엽죠? 그 다음에 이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이 엠알케이의 캐릭터들을 보시면 발렌이고요, 이 친구가. 그 다음 콩콩이. 저는 콩콩이 친구도 되게 좋아했는데 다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 코딱지. 이름이 너무 귀엽죠? 코딱지. 그 다음 소다미. 그 다음에 이 친구가 단추. 그 다음에 빤쯔. 그 다음에 주스. 포타토. 아, 이 친구도 너무 귀여웠어요. 그 다음에 쭈꾸미. 그 다음에 핑스터, 유부, 뚜패밀리. 제가 기억하는 친구들은 어, 발렌, 콩콩이, 코딱지, 소다미, 단추, 빤쯔, 주스, 포타토 요까지. 저는 딱 요거 파리까지만 딱 기억이 나요. 그래서 요 캐릭터들. 지금 고전 문구를 치면 이런 친구들의 문구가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제 옛날 제품이고 희소성이 많아가지고 가격이 진짜 비싸요. 사실 뭐 요즘에 물가를 생각하면 그 정도 가격을 할 것 같긴 한데 어, 일단은 희소성으로 되게 비싸서 많이 사지는 못하고 있어요. <gasps> 엄청 귀엽다. 이렇게 콩콩이 유치찰란 스펙타클 게임. 약간 요런 느낌? 엄청 귀엽죠? 그 다음에 요렇게 이런 잡지 느낌도 있고, 와, 이건 진짜 잡지다. 제가 잡지를 지금 진짜 오랜만에 보거든요. 예전에는 이게 이 종이 매체 세대여서 이런 잡지들이 되게 많았는데 이제는 사실 이 잡지들을 많이 안 보죠. 인터넷이 발달되면서. 너무 좋다. 이렇게 진짜 와, 엄청 진짜 정성으로 만들어진 게 느껴져요. 너무 좋다. 저는 일단 지금은 말고 나중에 하나씩 다시 보고 싶어요. 오늘 봐야 되겠다. 아, 귀여워. 아, 이거 너무 귀여운데요? 콩콩이가 엄청 많다. 와, 진짜 귀엽다. 지오디, 신화. 와, 동방신기, 빅뱅. 정말 저의 어렸을 때의 그런 인기 있던 오디션. 와, 진짜 너무 좋은데요? 그러니까 요- 이거 보시면 전지적 독자 시점은 요즘 웹툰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요즘의 느낌과 옛날에 이런 느낌들이 섞여 있는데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좋다. 발리에서 생긴 일 진짜 아직도 좋아하는 드라마인데. 음. 그러니까 발리에서 생긴 일이랑 선지업고 티어가 같이 있는 게 너무 진짜 신기한데요? 진짜 대박이다. 근데 제가 이렇게 잠깐씩 이제 보면서 있는데 지금 아직까지 그 보물상자를 한 번도 지금 <laughs> 발견을 못했어요. 어, 어떻게 발견을 못할 수 있지? 아무 때도 안 보이는데? 이런 막 약간 이런 캐릭터, 뭔가 이런 심리 게임 이런 것들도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아, 귀엽다. 그다음에 약간 요런 뭐지? 캐릭터 카드? 너무 귀여운데? 이거 어떻게 쓰지? 이거 진짜 카드처럼 이걸 할 수 있나 봐요. 음, 엄청 예쁘다. 와, 이걸 진짜 아, 귀여워. 이거는 우와, 주사위 놀이? 우와, 이런 것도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너무 귀엽다. 와, 이거는 진짜 소장각이다. 아니, 이게 왜 마지막 호죠? 저는 이걸 계속 두 개씩 살 자신이 있는데. 얘는, 에? 얘는 왜 뭔가 거꾸로 돼 있는 느낌이지? 아, 얘는 이렇게 뒤집으면 mrk 편선지입니다. 너무 귀여워. 여기는 발렌. 이렇게 뒤집으면 콩콩이. 너무 귀엽다. 얘는 편선지예요. 파묘. <laughs> 진짜 귀엽다. 그 다음에 아바타 편지 서비스. 아, 너무 귀여워.
이게 예전에 이거를 막 잘라가지고 편지를 써주는 게 유행이었는데 제가 친구들이랑 주고받은 거를 다 모아놨었거든요. 근데 저희 어머니가 버리신 거예요. 그게 쓰레기인 줄 알고 제가 종이 가방에다가 엄청 열심히 모았는데 그걸 다 버려가지고 진짜 막 엉엉 울고 막 난리를 쳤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요런 거. 음, 귀엽다. 이건 진짜 옛날 느낌의 편선지. 근데 요새는 사실 편지를 잘 안 쓰니까 이거를 쓸 일은 없을 것 같은데, 저는 다꾸할 때 사실 써주려고 편선지를 샀었거든요. 이런 걸 잘라가지고 다꾸할 때 써주려고 샀습니다. 헉, 너무 귀엽다. 진짜 <laughs> 빠다 코딱지. 이런 이제 편지지가 여기에 들어가 있고, 반은 이제 한 반 정도는 편선지고 반 조금 넘는 분량이 이렇게 잡지입니다. 아, 이거는 진짜 아까워서 못 쓸 것 같고 저는 진열을 해놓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아니면 뒤집어서 이렇게 해서 보관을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개는 편선지만 모아져 있는 거예요. 얘는 제가 저번에 샀던 게 일에서 사인 걸로 기억을 하고, 여기가 이제 새로운 버전 오랑 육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소담이 친구가 이렇게 메인으로 들어가 있고, 음, 귀여워. 이런 진짜 옛날 느낌의 편선지가 있습니다. 헉, 너무 귀엽다. 이런 거 잘라가지고 표구해줘도 예쁠 것 같아요. 수세미, 아, 수세미 기억난다. 너무 귀엽잖아. 아, 진짜 옛날의 느낌 그대로인 것 같아요. 아, 너무 귀엽다. 이런 편선지가 있습니다. 어, 이거는 크리스마스인가? 그래서 이런 느낌의 친구들이 있고, 얘는 단추. 단추 친구들 안에도 이렇게 다양한 편선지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걸 잘라서 쓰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세 권이 총 들어가 있고 엄청 예쁜 박스. 요런 카세트 테이프 같은 박스에 들어있어서 얘는 이렇게 넣어서 세워줘도 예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은 어, 하나는 큰 인형, 얘가 발렌 인형입니다. 음, 귀엽다. 약간, 어, 이거 벗길 수 있구나. 어, 너무 귀엽다. 근데 애가 왜 이렇게 눌러, 눌려졌죠? <laughs> 어, 뭔가 되게 왜 이렇게 애 머리가 왜 이렇게 눌려가지고. 와, 이거 너무 귀엽다. 이렇게 씌울 수 있는 게, 아, 너무 귀여운 것 같긴 해요. 저는 조금 이거를 덜 씌우고 싶거든요. 이렇게. 너무 많이 씌우지 말고. 너무 귀엽다. 근데 약간 여기가 얼굴이 약간 <laughs> 아 약간 조금 얼굴이 좀 너무 긴 것 같지 않아요? 얘는 이렇게 잘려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이런 조금은 좀 아쉬운, 저한테는 좀 아쉬운 퀄리티인데 알고 샀거든요. 약간 이게 조금 여기가 달라 보이는 거예요. 그래도 그냥 귀여워서 샀습니다. 귀엽다. 원래 이런 친구여야 되거든요. 약간 이게 좀 긴 게 아닌가? 그 다음에 이 친구. 이 친구는 어, 키링이에요. 아, 얘도 왜 이렇게 많이 눌린 것 같지? <laughs> 아니, 얘는, 얘는 뭐죠? 얘는 왜 머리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지? 얘는? 하여튼 얘가 좀, 얘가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네요. 아, 얘도 있다. 아, 얘가 원래 튀어나온 게 마, 맞는 거구나. 얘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원래 이렇게 생겨야 되는데 살짝은 좀 약간 아쉬운 <laughs> 퀄리티긴 한데, 아, 알고 샀어요. 이게 사진에서도 그렇게 엄청 정교해 보이진 않았거든요. 근데 그냥 추억의 느낌으로 샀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 이제 사놓고 엄청 기다렸거든요. 이거 도착하는데 몇 달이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밑에 댓글들을 보는데 그 댓글 중에 하나가 이제는 다 커버려서 이제 이런 추억을 돈으로 산다, 약간 이런 댓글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댓글에 영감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제목을 또 지었습니다. 이제 추억을 돈으로 사는 거죠. 어, 너무 귀엽다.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두 개의 친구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아까 뒤집어서 봐서 얘를 못 봤어요. 음, 구기면 안 되겠다. 이렇게 콩콩이 친구가 그려져 있고, 얘는 콩콩이 다이어리입니다. 요렇게 하니까 뭔가 한눈에 보이잖아요. 얘는 콩콩이 다이어리입니다. 어, 얘는 그냥 기본적인 이런 투명에다가 안에 속지들이 이렇게 콩콩이라서 예뻤어요. 얘는 안을 보시면 요런 느낌. 근데 꽤 두껍거든요, 지금. 엄청 두껍다. 이렇게 콩콩이 표지가 있고, 음, 예쁘다. 이렇게 콩콩이랑 발렌이랑 단추랑 있습니다. 엠알케이 Friends. 오, 예쁘다. 아, 이것도 다이어리에 넣었어야 되는데 이것도 써야 되겠다. 어, 너무 예뻐. 너무 귀여운데? 속지 진짜 예쁘다. 근데 나름 되게 깔끔하고 되게 쓰기 좋은 것 같아요. 아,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여운데요? 이렇게가 위클리고, 와, 하나씩 다 다르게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런 체크리스트랑, 아, 이게 챌린지 이런 것도 넣었네요. 어, 소다미. 엄청 귀엽죠? 소다미. 아, 얘가 월별로 이렇게 들어가 있구나. 얘가 일월, 만년 다이어리니까 뭐 자기 마음이긴 한데, 얘가 이월 이렇게 쓸 수 있고, 헉, 귀여워. 삼월 발렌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근데 이런 모습을 사실 기억해요, 발렌은. 하지만 지금은 이런 인형이 됐다는 거. 머리가 조금 약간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한 장씩 다르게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겠다. 예쁘죠? 그다음에 단추. 단추 친구들도, 와, 이거 진짜 퀄리티 잘 만들었다. 엄청 정성으로 만든 게 느껴져요. 저는 사실 엄청 기대 안 했거든요. 왜냐면 속지가 생각보다 좀 단조로운 느낌이라서 기대를 안 했는데, 아, 생각보다 너무 예쁜데요? 어, 이거는 반복되는 건가 봐요. 이게 모두가 다 다른 건 아니고 한 네 가지 정도가 계속 반복이 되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예쁘다. 어, 이렇게 세, 세, 세 가지 버전으로 계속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어, 약간 추가? 뒤에 왜 저희 줄노트 같은 거 추가로 있잖아요. 그 페이지인 것 같아요. 코딱지. <gasps> 이거 완전 귀엽다. 어. 아, <laughs> 이거 너무 귀여운데? 아, 진짜 귀엽다. 이거를, 아, 쓸 수가 있을까요? 너무 아까운데? 너무 귀엽다. 이렇게가 끝입니다. 어, 저는 사실 이제 이거 살 때 너무 아쉬우니까 저는 두 개를 샀단 말이죠. 소장용으로 하나 사고 하나는 이제 진짜 이게 마지막 회라고 하니까 더 이상 못 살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하나는 소장용으로 놔두고 하나는 진짜 막 쓰고 싶어서 총 두 개를 샀습니다. 그래서 진짜 완전 등골이 휘는 줄 알았어요. <laughs> 돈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이거 세트 하나 전체가 거의 십만 원 정도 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 두 세트를 샀어요. 어, 아주 추억의 템인 이제 mrk 문구 하울을 해봤습니다. 아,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이게 마지막이 아니라 시작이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제 어른이 됐기 때문에 돈을 많이 쓸 수 있어서 어렸을 때보다는 많이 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많이 살 수 있는데 이제 마지막이라 하니까 진짜 너무 아쉬웠어요. 다음에도 이렇게 좀 재미있는 친구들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